와! 이게 닭가슴살 40만 원어치인가요? 케발라 예선 2등에서 받았습니다. <laughs> 전문가신가봐. 가져가는 생각 맛있게 생겼어. 내일 먹어야겠다.
자, 둘, 셋.
그만 버티자!
둘, 셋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
옮겨서 앞으로 가서 그다음에 또 로프를 하고
하나, 오케이, 둘, 넘기고 10개 하면 돼요. 오케이, 출발, 출발, 출발.
네, 전날 전투합니다.
가자! 오케이, 한 번 더 쳐고. 자, 거기서 쉬고.
맛있겠다.
다리가 왜? 응, 크로스핏인 거예요? 야. 거기에다가 막국수 같이 싸서가지고 자기 먹기.
와우, 정말 크다. 대회를 하러 왔습니다. 여기 길 아닌 것 같잖아요.
유튜브 올라오나요?
와.
됩니다. 자, 그렇게 팔이 다 펴진 상태에서 다리는 땅에 떠 있고 프로 toes to bar를 진행할 건데, 자, 우리 프로 바 중에 한번
잘 먹겠습니다. 아, 우와.
더러워. 팀 소로스핏. 저는 6명인데 저기 다 응원단. <laughs> 응원단 팀 소로스핏. <laughs> 긴장한 거 아니죠? <laughs>
아니야, 아직이야.
언니 언제가 제일 긴장돼?
거기 레인에 서 있을 때.
<laughs>
두 개 다 먹어요?
나도 하나 줘. 안 보여요. 아.
네, 마름은 서서.
<laughs>
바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. 우리 너무 늦게 왔어.
뭘 그렇게 열심히 보시죠? 이벤트 1, 2 부시고 3 대기 중입니다. 제일 행복하신 분. <laughs> 지금 현재 전체 2등 중. 마지막 거에서 1등으로 만들겠어. 2등이 얼마였죠? 모르죠. 1등이 300만 원 꼭 사용해줘.
근데 다들
2분 경과.
잘한다!
3분 30초 경과.
시간을 못 들었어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2팀 발표하겠습니다. 2위 팀 소로스핏. 하겠습니다.
어떠십니까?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속상하지만 너무 잘했습니다. 결과에 굴복해야죠. 1등하자. 잘했어. 그래도 2등 땄어. 거꾸로 했어요. 헤이든이 헤이든했다.
밝아지죠? 조금만 대 들렸어도.
와, 맛있겠다. 오! <laughs> 야, 그거 쓸 수 있는 거야.
야!
오?
아, 아니요. 감사합니다.
버거팀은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는.
아, 맛있겠다.
가지고
자, 스포트라이트가 받고 싶으신 분.
너네.
진짜 너 얼굴 안 나와.
아침 라면. 아침엔 라면이쥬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혜련아 이렇게.
와. 아, 좋다.
자랑하는 거.
그런 건 좀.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품들이 차도 그렇고.
갑니다. 하나씩 가고 있다.
아손, 명수까지. 하나, 둘.
어? 바다다. 바다 냄새 나. <laughs>
누가 넘어지고 싶어서 그래?
시원해? 이요. 와, 물이 맑네. 좋네.